안녕하십니까. 저는 격암유록에 예언했는 2017년부터 2023년까지 하늘부모교를 창시하여 활동할 이원기라고 합니다. 지금 격암유록에 가야가야 성가야 하면서 마지막에 가야에서 하늘부모교가 탄생한다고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에 13장 2절에도 언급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부처님께서 1973년도에 3000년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거의 50년이 다 되어갑니다. 3046년 현재 되어 있습니다. 제가 미륵으로 왔습니다. 인도에 부처님께서 열반을 하셨습니다. 인도의 부처님께서 열반한 장소가 쌍림이라는 인도 지역의 지명입니다. 제가 한국에 다시 미륵으로 탄생하여 1963년도에 제가 미륵으로 탄생했습니다. 1963년 12월 25일 예수님이 탄생일날 예수 탄생일날 12월 25일 날 제가 태어났습니다. 그날은 성탄절이죠. 지금 대한민국에 유일하게 쌍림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쌍림에서 미륵이 탄생했습니다. 미륵은 과거에 부처님께서 마야부인 몸에서 태어나기 전에 태몽에서 코끼리 꿈을 꾸고 태어났습니다. 저는 바로 코끼리 앞에 태어난 바로 미륵입니다. 여러분이 믿고 싶지 않아도 이 대한민국의 이 혼란스러운 이 사회에 이 계감유록에서는 미륵이 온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이 사회에 지도자를 잘못 만남으로써 이 나라가 망하고 지도자를 잘 만남으로써 나라가 흥한다는 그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전체 이 하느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시어 이 나라의 민족을 중흥을 이루어 놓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올바른 선지자를 여러분들이 국민투표로 투표해서 해야 됩니다. 이제는 기존에 그 정당에 공천받아서 그 투표하다가는 나라 다 말아먹습니다. 지금 조국이라는 그분도 서울대학교의 머리 좋은 사람들 가운데서 그 교수지 않습니까? 근데 교수면서도 일본에 대항하는 그 능력은 국민학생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정치를 한다고 나라를 해치고 있습니다. 법만 공부하는 사람은 법만 공부하세요. 책을 다양하게 보지 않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법 쪽에는 교수지만 다른 데는 유아생입니다. 유아원생이에요. 매력이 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법을 그만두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사고가 꽉 막혀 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서점가에서도 옛날 책은 이 지금 태어나는 학생들은 책을 잘 보지 않는 시대에 1945년 50년 되는 그 주체사상을 어디 서점에 사라지고 없는 그 책을 봐가지고 그걸 지금 자본주의에 적용시키고 그런 사회입니다. 그 말이나 됩니까, 그거? 얼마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 부모교 입장에서는 이 땅을 얼마나 열심히 살고 살고 돌아가시고 살고 이렇게 해서 후손을 키워놨더만은 어디 독재자한테 팔아먹을 그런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 독재자도 몰라요? 뭐 자유가 없다는 거 그걸 모릅니까?
아니, 김정은 지배를 받고 싶으면 내한테 지배를 좀 받아보세요. 내가 마음대로 당신들 교육을 시키고 할 테니까. 당신이 지배층을 하려고? 아니, 내가 지배층을 해야 되겠어. 당신이 뭔데 지배를 하려고 그래요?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평택기지에 핵을 5개를 갖다 놔야 됩니다. 전술핵. 이 전술핵을 배치해야 우리 국민이 살 수 있고 우리 선조들이 일으킨 이 땅을 금수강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냥 놔놓으면은 김정은이도 나이가 몇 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불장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죽고 뭐 생명만 떨어지고 더 살지도 못하고 그 밑에 여러분이 낳은 그 자식들 후손들이 다 죽게 되는데 오늘부터 전체 사람들이 돈 그만 버리세요. 돈은 밥만 먹고 살아도 돼요. 첫째는 나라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돈 10억 이상 되는 사람들은 하늘 부모교에 기부를 해서 대한민국의 그 핵을 보유할 수 있는 대한민국 핵 보유당을 제가 만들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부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돈 지고 뭐합니까? 핵폭탄에 다 날아가는데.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버튼만 누르면은 재물이 다 날아가는 시대에 제가 하늘 부모교가 와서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하여 제가 여러분의 이 영산회인도, 이거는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에 있는 이 영산회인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이 영산회인도를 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의 이 세상에 하느님과 여러분의 부모님이 이 세상에 정신적으로 아주 귀중한 귀중한 분이라는 걸 제가 교육을 시키고 일깨워 줄 수 있도록 여러분 돈 10억 이상 되는 사람들은 기부를 했어요. 소득세 3억 8천 4억 되는 사람들은 국가에 기부 그렇게 많이 하지 마세요. 좀 있으면 상속세 다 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은 돌고 돈은 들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교육을 잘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당신의 후손들을 잘 교육시킬 하늘 부모교를 믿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